여러분 안녕하세요, 루태입니다. 오늘은 바로 마인크래프트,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하드코어 야생 6일차를 즐겨보는 날인데요. 오늘의 6일차를 즐기기 앞서서 일단 업데이트를 해야 되기 때문에 업데이트를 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와 업데이트는 뭐 당연스럽게 늘 이제 계속 계속 할 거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와, 오랜만에 엄청난 댓글들이 많이 달렸던 저번 1차들이 정말 많이 달렸던 것 같아요. 정말 많이 달렸었는데, 일단은 가장 먼저 우리가 핫했던 댓글로는 이 따뜻한 바다를 버리고 역고드름 지형으로 가자란 댓글이 정말 많았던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저도 그 댓글 보면서 사실 그걸 좀 노렸거든요. 아, 이거 내가 혼자 간다고 하면 안 될 것 같고 뭔가 시청자분들을 끌어들여야겠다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좀 반대하시는 분들도 많았어요. 따뜻한 바다가 워낙 이게 진짜 바다 안쪽이 이뻐요, 따뜻한 바다가. 그래서 반대하시는 분도 계셨는데, 이게 아무래도 집은 역고드름 지형으로 가고 혹시나 수족관을 만들면 여기 안 멀어. 한 500좌표밖에 차이가 안 나요. 그래가지고 안 멀어서 나중에 여기로 수족관을 꾸미러 오는 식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마 집은 옮길 것 같고요. 오늘은 모르겠고 아마 다음 달 때쯤에 옮기지 않을까 싶어요. 오늘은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고. 그리고 와, 몰랐어요. 아, 내가 몰랐는데 유튜브 댓글 보고 알았는데, 제가 저번에 제 폭발로부터 보호랑 보호가 안 합쳐진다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게 원래 안 합쳐지는 게 맞았거든요. 근데 이번 패치로 오류인 건지 아니면 이게 정말 아예 패치를 한 건지 보호랑 폭발로부터 보호랑 다 같이 붙일 수 있더라고요. 이게 거의 오류이지 않을까 정도의 제 생각에는 아니 이게 오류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지금 좀 신기한데, 이게 오류면 나중에 고쳐지거든요. 그래서 오늘이나 다음 일차 안에 업데이트가 또 하기 전에 모든 갑바 풀세트를 맞춰두는 게 가장 유리합니다. 그래서 지금 굉장히 인챈트를 하기 위해서 신나 있는 상태인데, 그리고 또 제가 인챈트를 해보니까 이게 진짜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인챈트가 안 좋아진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거 테스트하면서 해봤는데 100번 가까이 했는데 행운 3가 안 뜨더라고. 그래가지고 아, 이거 진짜 문제가 있다, 뭔가 패치를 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행운 2, 오, 다 바로 떴네. 행운 2만이라도 바르려고요. 아, 이럴 때가 제일 싫거든요. 행운 2만이라도 바른다고 하는데 정말 행운 2만 떴을 때 정말 세상에서 제일 싫은 순간 중에 하나인데, 그냥 행운 2만 떠있는 것 같고요. 그래가지고 아무튼간에 이거 행운 2랑 행운 2랑 행운 2 합쳐가지고 행운 3 만들고 막 그런 식으로 진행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일단 가장 중요한 게 오늘은 지옥에도 좀 가보고 싶긴 한데 솔직히 좀 겁나요. 지옥의 가스트나 그리고 또 그 친구가 좀 강하거든요. 위더 스켈레톤 같은 친구들. 그래가지고 다이아 풀갑바 정도는 입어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은 또 광질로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행운2를 그래서 먼저 뽑았어요.
먼저 이거 챙기고. 잠깐만요. 광질하러 가기 전에 앞서서 잠깐, 제가 좀 욕심이 생기거든요. 제가 원래 인챈트 할 때, 행운투 바로 떴다. 대박. 제가 인챈트 할 때, 인챈트가 아니라 광질을 할 때 인챈트라고 하면 보통 행운 3를 써요. 근데 행운 2 가지고 한다는 게 나한테 약간 자존심이 상해. 저는 약간 풀템 갖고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솔직히 행운 3 만들고 합시다. 행운 3까지 만들고 하자. 나 이대로 가면 뭔가 행운 2로, 아, 행운 2라 아쉬웠어, 이런 그런 생각만 들 것 같아가지고. 제발. 근데 이 문제가 그게 떠야 돼. 제발 효율이 떠야 돼. 효율이 안 뜨면 다 벗거든요. 내구성이랑. 행운 2만 발리는 거 아닌데 이거. 제발 제발. 아! 아, 미치겠네. 아, 이거 너무한데요? 네, 행운 3 되겠습니다. 와, 이거 너무한데? 제가 지금 그게 없어가지고, 다이아몬드가 없어서 철곡갱이 써야겠는데. 잠깐만요, 잠깐만요. 지금 이거 하면 안 됐었는데. 실수했다. 혹시나 효율책 나올까 해가지고. 잠깐만요. 효율책으로 한번 발라볼게요. 그리고 유튜브 댓글에 그게 달리더라고. 저는 너무 당연스럽게 쓴 기능인데 redstone을 여기다 왜 설치하냐고 댓글이 달리더라고요. 이게 설치하는 이유가 여기 책장들을 이렇게 약간 막는 그런 식으로 하는 게 블럭이 아니어도 횃불이나 redstone으로도 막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경험치가 원래 30이었던 게 이런 식으로 줄어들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걸 줄이기 위해서 제가 여기다가 설치를 하는 거였습니다. 이거 포기하고 이제 그냥 가도 될 것 같아요. 뭐 어쩔 수가 없다. 여기 철개 챙겨가지고. 응? 일단 챙겨요. 약탈 1. 굉장히 좋아 보이진 않지만 그래도 없는 것보단 나을 것 같은 약탈 1과. 아, 잠깐만, 여기 거기다. 좀 겁나는 게 자꾸 패각에서 죽어가지고 솔직히 겁나긴 하거든요. 부셔버리고. 저 이제 여기 안 살 거니까, 제가 여기 살 거면 부시면 조금 아까운데 전 여기서 떠날 거니까요. 오, 도코미 있었네. 제발 제발. 조심 조심. 소리가 아직 들려요? 잡아야겠죠? Good. 저 앞에 잘못 부른 게 아니라면 creeper가 맞는 것 같네요. 자, 고기 먹지 마, 고기 먹지 마, 고기 먹지 마. 오케이. 방패도 새로 하나 만들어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 이게 빨리 옷에다가 폭발로부터 보호랑 그리고 그냥 보호랑 그런 거 섞어서 붙이면 creeper 진짜 안 무서워하고 파밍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오늘이 광질 우리 보여주는 건 마지막입니다. 왜냐면 제가 이제 다이아몬드 풀세트를 무조건 캐고 나갈 거기 때문에. 에! 나이스. 무조건 캐고 나갈 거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는 혼자 준비해도 될 것 같아요. 죽이고. 자, 봅시다. 자, 행운 3고요. 자, 하나. 몇 개 나올까? 오케이. 2개. 자, 둘. 하나. 자, 세 번째. 오케이, 두 개째. 아, 4개 캐서 6개 나쁘지 않죠? 4개 캐서 6개 괜찮아요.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요. 오케이, 4개 캐서 6개. 오케이, 자, 다음 다이아몬드. <gasps> 4개 나왔어. 4개도 떴나? 5개까지 뜨는 거였나? 헐, 개쩌네? 잠깐만, 4개 나왔거든요? 여러분? 오늘 급하게 필요한 다이아몬드를 이제 4개만 더 구하면 될 것 같은데, 급하게 필요한 거는. 와우, 운 저렇다. 여러분, redstone 캐다가 나왔거든요, 다이아몬드. 잃을 뻔했어요. <laughs> 잃을 뻔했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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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기 다이아몬드 엄청 많아요. 일단 여기는 용암 좀 막아놓고 그렇게 해야겠다. 아니, 깜짝 놀랐네. 오케이, redstone 레벨업을 위해서 키고 있었는데 종종 아주 운 좋게도 오케이, 다이아몬드를 구해가네요. 지금 다이아몬드 5! 오, 안 탔다. 이 정도면 잘하면 상의가 폭발로부터 보호뽀도 붙이고, 그러니까 레벨이 중요하긴 하겠지만 보호뽀랑 폭발로부터 보호뽀도 붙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보호도 보니까 막 3만 뜨고 그러던데 테스트 해보니까 조금 애매하긴 해요. 오, 또 다이아몬드야. 미쳤다. 아니, 방금 전에 redstone 역시 redstone을 캐면 다이아몬드가 나오나봐. 아, 저 진짜 근데 다이아몬드 얻겠다고 redstone 캐는 거 아닌데, 이게 redstone이랑 청금석이 제가 알기로는 경험치 얻는 게 석영이랑 똑같아요. 그래가지고 나는 그것 때문에 레벨업 하려고 캐는 건데. 자, 오케이, 돌아왔고요. 자, 일부러 제가 광물도 엄청 많이 가져왔기 때문에 이거 광물 구워서 하면 레벨업 충분히 찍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구워지는 거 기다리는 동안 일단은 곡괭이나 상의의 인챈트 좀 다시 할까요? 상의가 아니라 얘네들을 지금 레벨이 부족하니까 어떻게 발라야 될지 모르겠는데, 어허, 먼저 모자. 모자에 보호포 떴어. 상의에도 잘하면 보호포 뜰 것 같은데, 잠깐만요. 이거 벗기자. 이거 상의부터가 제가 생각하기에는 상의가 중요해요. 상의가 인챈트가 가장 중요할 것 같아가지고 보호포 붙이고 폭발로부터 보호까지 붙이고 싶긴 한데 될지 모르겠네. 레벨은 아마 광물을 꺼낸다고 해서 레벨이 엄청 많이 오르진 않을 거라서 석영을 캐러 또 가야겠죠, 결국엔.
자, 레벨 30 바릅니다. 보호보 제발 가시 뜨지 마라. 가시 뜨는 걸 생각 못했네. 제발. 오케이, 보호보만 떴고. 아, 근데 이렇게 하기 시작하면 진짜 저 욕심이 끝이 없어지거든요. 솔직히 지금 욕심이 너무 나서 가능하면 여기다 모든 인체들 풀을 바르고 싶은 생각이 지금 들기 시작하는데, 자, 일단은 적당히만 바르자. 안 죽어. 일단 이 정도만 바르면 웬만해서는 이제 그 creeper한테 맞아도 안 죽을 것 같거든요. 아니, 이거 발라보고 싶다. 어떻게 레벨 24인데 내구성 1이 나오지? 한번 발라볼게요. 궁금해가지고. 우와! 오! 여러분, 아니 내구성 1인 거야. 저기 높은 거야. 우와, 뭐야, 해군 3 뭐야? 궁금하긴 한데 이거 하긴 좀 애매한데 라고 생각 들었는데, 요즘에 인체들이 벗길 수 있으니까 아, 벗겨야겠다 라는 마음가짐으로 했는데 정말 대박이 났어요. 게이드. 자, 오늘 제가 어디를 갈 거냐면 이제 지옥을 가야죠. 광질은 했으니까 솔직히 광질할 때 야간투시나 아니면 바다 파밍할 때 수중호흡이나 이런 물약 효과가 굉장히 중요한 편인데, 지금 겁이 나서 그 물약 효과들을 가지러 가지 못했거든요, 지옥을. 근데 이제 지옥에서 유적 찾아가지고 유적 파밍하면서 할 수 있을 정도의 수준의 아이템들이 나왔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바로 도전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빵이 미리 이 정도구나. 아, 맞아. 아, 건축더미가 이렇게 되는구나. 순간적으로 뭐야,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있는데 원래 많은 게 맞았어요. 일단 그리고 우리가 이제 집을 옮길 생각이잖아요. 근데 진짜 옮기기가 좀 나쁘지가 않은 게, 여기가 좀 단점이 심한 게, 물론 키우면 되긴 하지만 나무 캐러 가는 것도 저희 집에서 꽤 멀리 와야 되거든요. 근데 그 얼음 송곳 지형은 주변에 사막이랑 숲이랑 아카시아 나무 지형이랑 다 많았어서 이제 뭐 거기 나무 한 번 캐기 시작하면 엄청 많이 캘 수 있을 거라서 옮겨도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일단 하는 일이 너무 많아서 힘들고 지옥에 그냥 가지 않을 거거든요. 제가 호박이랑 이렇게 철계랑을 챙긴 이유가 있거든요. 그리고 끈도 챙길 거고, 물양동이랑 양동이 지금 갖고 있나? 오케이. 물양동이랑 저번에 보여드리지 못했던 물양동이랑 가마솥의 조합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서쪽이랑 동쪽으로 가면 더 발견이 잘 되거든요. 이쪽에 서쪽, 이쪽 돌쪽, 동쪽. 이건 진짜 마크에서 아예 나와 있는 정보라서 북쪽이랑 남쪽으로 가면 지옥 유적을 만나기가 조금 힘들고, 서쪽이랑 동쪽으로 가야지 지옥 유적을 좀 더 만나기 편하다고 해요. 이건 진짜 그냥 옛날에 테스트했던 영상이 있는데 그 영상을 보시면 좀 더 확실히 아실 수 있습니다. 확실합니다. 동쪽 서쪽이 제일 나아요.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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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가장 중요한 거 또 안 챙겼어. 아, 이걸 계속 출발하기 직전에 생각나가지고. 아, 여러분, ghast가 어떻게 보면 무섭잖아요. ghast의 공격을 많이 받을 것 같아서 제가 ghast 대책을 생각한 게 활 말고 이제 석궁이 나왔으니까 석궁으로 잡는 게 좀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활은 이렇게 휘어서 내려가지만 석궁은 쑥 가버리니까 그게 잡기 좀 더 수월할 것 같아서 내가 석궁으로 잡는 모습 보여주고 싶어서 석궁을 해야겠다 생각했었거든요. 근데 또 까맣게 잊었었어. 닭이 별로 필요가 없어서 닭을 안 잡았더니 깃털이 없네? 괜찮아요, 여러분. 이대로 가겠습니다. 응? 떴다. Good. 역시. 자, 저 정말 일자로 왔거든요. 동쪽으로 일자로 왔는데 정말 이 길이 지옥은 정말 동쪽과 서쪽으로 일자로 오면 나올 정도로 제가 말했던 그 방식이 잘 먹힙니다. 자, 일단은 아래쪽에 바로 wither skeleton이 있는 것 같아서 조금 조심해주긴 해야 되는데, 자, 제가 어떻게 하려고 그러고 있냐면 끈으로 저는 오늘 철골렘을 지옥에다 소환할 거예요. 철골렘을 제가 몰랐었는데 철골렘을 끈에다 매달고 다닐 수 있더라고. 그래서 끈에다 매달고 다니면 철골렘이 저랑 같이 다니면서 끈은 그 끈 묶은 사람을 따라다니게 돼 있잖아요. 저번에 라마가 상인한테 묶여있던 것처럼. 그래가지고 철골렘을 묶어서 다니면 철골렘이 저랑 같이 다니면서 몬스터들을 잡아줄 거라고 예상하기 때문에 끈으로 철골렘을 데리고 다닐 예정입니다. 내려가는 길이 조금 순탄하진 않네요. 자, 여기 정도면 내려가는 길이 됐는데 일단은 철골렘을 소환하기 위해서 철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근데 내가 솔직히 잘 모르겠는 게 하나 있는데 좀 걱정되는 부분이 하나 있는데요. 이게 철골렘이 제가 알기로는 그 상대방이 자기를 때리려고 해서 공격하는 게 아니라 뭐 때리는 몬스터가 정해져 있거나 그럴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정해져 있는 몬스터 중에 혹시 돼지 좀비를 때리나? 라는 점이 조금 걱정돼요. 만약에 돼지 좀비를 때린다면 돼지좀비가 몰려올 거거든요? 그래서 그 점 때문에 좀 걱정되겠네요. 테스트를 그래서 일부러 또 안 해본 것도 있어. 일부러 안 해봤어요. 철골렘이 돼지좀비 때리나 안 때리나. 같이 좀 알아보면 해가지고 일부러 테스트 안 해봤었는데. 오씨. 아, 맞아버렸다. 오케이, 자, 일단 불이 붙었습니다. 자, 불이 붙었을 경우에 오케이, 일단 꺼졌고요. 하는 방법도 준비를 해놨죠, 제가.
일단은 중요해요. 일단 뭐 철골렘부터 소환해야 좀 어딜 다닐 수 있을 텐데, 여기다가 일단 소환부터 해야겠다. 아, 왜냐면 아래쪽에 있는 것 같아서 여기다 먼저 한 마리 소환 좀 할게요. 자, 역시 이 상태로면 안 되고 이제는 호박을 가위로 잘라야 됩니다. 자르면 이렇게 내려가서 너가 알아서 하고 싶은 대로 하렴. 오케이, 자, 이 친구 내려놓고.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골렘 처리 좋아요. 골렘 처리 좋아요. 골렘이. 오케이, 자, 일단은 이 친구로 저 친구 저기다 보내놓고 한 친구는 끈으로 묶고 그리고 검 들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레이즈 잡을 수 오씨, 내려갔나? 저 이거 파괴할게요. 저 여기 이제 안 살 거니까. 아픈데? 너 왜 아파? 너 왜 아파? 아, 너 때리고 싶은데 못 갔어? 근데 너 때리지 못할 것 같아. 블레이즈한테는 일단 안 좋아. 어어, 야, 내려가지 마. 한 마리 어디? 어어? 어어? 잠깐만요. 오, 잠깐만. 오, 야, 나 위험한데? 얘 보다가 나 위험할 것 같아요. 잠깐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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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얘들아, 길이 있잖아! 같이 길로 다니자고 하려고 온 건데 애들이 길로 안 왔어요. 내려갔거든? 자, 얘 죽일게요. 어? 뭐야? 안 맞는 건가 이 미션? 잠깐만요. 안 죽겠지? 야! 너 왜 여기 있어? 너가 아니라 너네 둘이네? 그래서 뭐해? 둘이, 어? 대좀비가 때렸을 리가 없는데? 잠깐만, 얘네 둘 데리고 다니면 오히려 나 지금 손해 아닌가? 지금 상황에서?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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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자, 너네 둘 잘 놀아. 근데 얘네 둘이 잘 잡을 것 같아. 어? 약간 그 원래 돼지 좀비 팜이라고 그런 게 있는데, 돼지 좀비 팜 같은 게 원래는 막 낙뎀 이용해서 죽이고 그러는 건데, 그렇게 안 해도 얘네들로 이용하면 가능할 것 같기도 하거든요. 돼지 좀비 팜이? 뭔가 느낌이? 그렇게 어려울 것 같은 느낌이 아니야. 잠깐만요. 끌고, 그러니까 여기서 얘네 두 마리를 끌고 조금 돌아댕겨요. 야, 얘들아 일로 와봐. 자, 저기 돼지 좀비 저기 있거든? 자, 가자. 이 두 마리를 끌고 저까지 가면 돼지 좀비를 알아서 잡을 거라고. 이제 내가 때린 게 아니기 때문에, 내가 때린 게 아니라서 나를 때리진 않을 거예요, 돼지 좀비들이 분명히. 자, 여기서 풀어줍니다. 자, 몰리겠죠? 여기가 근데 돼지 좀비가 좀 없긴 없다. 이 근처가 특이할 정도로 돼지 좀비가 없어. 나중에 집 근처에다가 한번 소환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지도. 얘네 데리고 못 올라가는데 지금? 야, 떨어지면 어떡해. 끈으로 묶어놓으면 얘 골렘 멀리 못 가거든요? 자, 뒤에, 뒤에 뒤에 노려, 뒤에! 뒤에 있다고!
이거 불 붙을 수도 있어서 이제 불 끄기 위해서 하는 수단도 쓸게요. 자, 가마솥에다가 물을 넣으면 이렇게 물이 담겨지고 여기다가 쏙 들어가면 불이 꺼지거든요. 근데 지금 내가 화염으로부터 보호가 붙은 건지 보호가 좋아서 그런 건지 몰라도 별로 안 아파서 사실 안 해도 될 것 같긴 해요. 저 친구를 잡고 싶어서 그런 것 같거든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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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잡아봐 좀. 도움이 별로 안 돼 이 친구. 봐봐요. 여기가 좀 막아주면 괜찮을 것 같고. 나 위험해갖고. 오씨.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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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 친구가 도움이 너무 안 돼요. 오케이, 다 불 껐고. 잠깐만요. 하드코어인데도 그냥 무시하고 하고 있었는데 솔직히 겁이 안 나는 건 아니라서 그냥 이제 가야 될 것 같아. 너 여기 잡고 있어. 내 이따 확인하러 올게. 그냥 여기 내려가는 길이 있어. 빨리 내려가 버리죠. 여기 지금 너무 오래 있었다. 여기 너무 너무 오래 있었다. 이거 블레이즈 스폰된 것 봐요. 스폰된 것 봐요. 이거 여기서 좀 멀어져야 돼. 멀어지는 거 말고 답 없다. 멀어져야겠다. 이거 진짜. 멀리 멀리 도망가자. 도망가자. 근데 확실히 얘네를 데리고 다니는 게 좋은 게 이 돼지 좀비 같은 게 항상 어떻게 보면 거슬렸었는데 나는 못 잡으니까, 저는 절대 못 잡으니까 잡으면 공격당하니까 거슬렸었는데 거슬리는 그런 아이들을 전부 다 해치워주는 것 같아서 좋아요. 그리고 지금 내가 좀 잘 써먹는 것 같거든요. 아까랑 다르게 확실히 길쪽으로 잘 써먹어서 Wither Skeleton한테도 내가 Wither Skeleton 온다 하면 딱 뒤로 빠지면 알아서 얘네가 잡아주니까 Wither 걸릴 일도 없고. 자, 해치우렴. 자, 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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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자, 저는 이때 절대 건드리면 안 됩니다. 여러분, 이 돼지좀비를 잡아준다고 해서 제가 건드려도 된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자, Wither Skeleton이 왔을 때 그냥 저는 뒤에 쏙 빠져있으면 돼요. 왜냐면 얘네가 잡아줄 거니까. 쏙 빠져있으면 잡아주기 때문에 Wither도 안 걸리고 아주 아주 편하죠. 얘는 잘 일하고 있었을까? 가둬놨었는데 안 맞기도 한 것 같아. 잘만 때리면. 안 맞고 되게 잘한 것 같아. 오, 뒤에 뭐 잡았어? 오, 그냥 데리고 다니면 얘네끼리 알아서 너무 처리를 잘해줘가지고. 하나, 둘, 셋. 이때까지 내가 왜 철골렘을 지옥에 안 데리고 다녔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편리하고 굉장히 편해요. 지금 마음이. 집에 가도 돼요. 뭐 구할 것도 어떻게 보면 블레이즈 막대기도 많이 구했고, 확실한 거는 그거가 안 된다는 거. 블레이즈는 철골렘 잡을 수 없다라는 건 참고하시고요.
석궁으로 두 방이네. 석궁으로 두 방으로 잡고 확실히 휘어지거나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잡는 거는 석궁이 꿀이긴 하네요. 원래는 저희가 그 곡괭이가 행운 3라서 곡괭이에다 붙이려고 했었는데 검 한 번만 확인하고 갑시다. 아, 내구성 3? 아, 그러면 행운 3 붙여놓자. <laughs> 먼저 곡괭이 만들고 행운 3가 있어 좀 아깝긴 한데 그래도 운 좋게 제발 이번에 효율 떠라 제발. 아우 야, 아우 나 오늘 왜 이러냐 오늘 이제 진짜. 밀치기 2 일단 얘 어차피 버려야 되는 인챈트고, 아, 뭐 나중에 써먹을 수 있을 거니까요. 행운은 뽀가 없어서 뽀가 있으면 참 좋을 텐데 나중에 써먹을 수 있으니까 일단 아껴두도록 하고, 이렇게 된 거 생각보다 지옥 파밍할 때 나 되게 오래 걸릴 줄 알았거든요. 막 철골렘이 있어도 되게 힘들 줄 알았는데 그 데이좀비 다 잡을 것 같았거든 느낌이. 그것 때문에 되게 힘들 줄 알았는데 은근 잘 잡아버려서 엄청 간단하게 끝나서 오늘 집을 만들지까진 짐을 옮기는 것까지 좀 힘들고 그 가볍게 집 터만 보러 갈까요? 대략적으로 위치 잡아두면 좋을 것 같아서 일단은 그리고 양조기로 우리 그것도 하고 갑시다. 가능하면 바다 아래 유적 같은 데가 많으니까 오늘 한번 거기 바다 유적 파밍 제대로 좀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난파선이나 최근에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좀 힘들었으니까 그거를 복어를 잡아서 마침 따뜻한 바다에서 해야 되거든요. 복어가 이 아래에 있으니까 이 아래에 있는 복어를 찾아가지고 한번 바로 여기 파밍 좀 해보려고요. 바다 유적. 이상하게 보이지 않은 관계로 포기할게요. 포기는 빨라야 돼. 안 보인다. 그냥 집터만 잡자. 오늘 많이 했어. 오늘 집터만 잡아도 괜찮아요. 이거 어디 갔지? 열대어도 안 보이고. 우선은 돌고래의 우아함으로 빠르게 빠르게 집에 도착하고요. 고맙다 돌고래야. 아, 우리 집 저쪽이다. 야야야, 거기 올라간 거 아니지? 올라가면 죽어. 우리 저쪽이라서 저쪽까지 안내해줘. 이제 신발에 물갈퀴까지 달리고 막 그러면 더 빠른 건데 지금 물갈퀴가 없어서 좀 느립니다. 여기 맞는데? 어, 저기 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야 여기 여기. 경치 좋네. 경치 나쁘지 않네요. 크, 좋네 좋네. 일단 고드림 있고. 오케이 좋아. 우와, 이거 너무 이쁘잖아. 아, 일부러 여기 집에 앞에 좀 확장 좀 해가지고 이거 어떻게 보던지 해야겠어. 아니 근데 와 잠깐만. 아 진짜 하늘섬은 진짜 아닌데 여기에 한 단, 두 단, 세 단 해가지고 살고 싶다. 아, 근데 이거는 여러분 제가 확실하게 얘기할게요. 안 할 거예요. 왜냐면 위에 올라가는 게 너무 힘들어. 오르락내리락 힘들어서 안 돼, 안 돼. 저건 진짜 절대 안 살 건데 느낌이 너무 좋네요. 저렇게 만들기도 힘들 텐데. 자, 그러면 이제 집터도 옮길 곳도 정했으니까 여기로 이제 다음에 옮겨서 살아보도록 하고요. 자, 그럼 오늘의 마인크래프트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하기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꾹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해요. 아, 다음에 레벨업 많이 해놔서 뭐 검이랑 그런 것도 쉽게 뭐 만들고 해도 될 것 같아요. 이제 다이아몬드도 엄청 쉽게 구하고 옷들도 웬만해서 인챈트 다 전부 다 했으니까 편하게 편하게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빠!